상처를 주는 말로 훈계하지 말라라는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너희들이 베품과 나눔이 무엇이더냐? 권력 있는 자가 힘없는 자를 사랑하는 것 또한 그것도 나눔이 아니더냐? 그리고 가진 자가 없는 자를 도와주며 또 능력 있는 자가 저보다 못한 사람을 돕고 사는 것이 가진 자가 베푸는 삶이 아니더냐? 그것이 하늘에 오르는 길이요 인간이 해야 할 길이요 나를 따르는 백성이 가야 할 근본이니라. 그러니 너희는 여기서 하나 깊이 깨우쳐야 할 것이니라. 나 여호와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모자란 자를 흉보지 말며 잘못 가는 자를 탓하지 말며 남의 말을 너희 입에 담지 말라 하였음이니라. 잘못하는 자, 부족하는 자가 바로 무엇이더냐? 가난에 부족한 자요 힘없는 자와 똑같은 것이 아니더냐? 능력 있는 자가 없는 자를 도와주는 것이 보살핌이라 하였음에 재물을 가진 자가 부담 없이 그리고 계산 없이 어려운 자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 사랑이요 내 뜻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더냐. 부족하고 모자란 백성을 흉보고 탓하며 그를 나무라지 말라. 그것이 또한 사랑이요 나누어 줌이요 베풀음을 실천하지 못하는 자와 똑같기에 그를 탓하고 시비하는 그와 같은 일이 있는 것이니라. 화목이요 사랑이란 무엇이더냐? 너희가 기다려주는 것, 그리고 용서해 주는 것, 이해하는 것이니라. 남과 시시비비할 때 그의 장점은 보지 못하며 그의 단점만 가지고 말한다면 그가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느냐. 그는 정녕 도둑질을 하지 아니했는데 도둑질한 자라고 모든 사람이 한 사람을 도둑으로 만든다면 그는 얼마나 답답하고 괴롭겠는가. 그와 마찬가지 아니더냐. 사랑을 나누며 베풀며 사는 나로부터 선택된 백성, 너희가 남의 장점이요 아름다움은 보지 못하고 한두 가지 악습을 보고 그걸로 평하고 욕한다면 과연 그것이 사랑을 실천하고 베풀 수 있는 백성인가? 너희는 베풀 수 있는 자도 아니요 사랑을 하는 자들도 아니니라. 그러니 남의 허물이요 남의 잘못하는 것을 시시비비하는 것은 사랑이 없는 자라 할 수 있는 일이니라. 그의 장점을 보도록 그리하라. 인간은 시기와 질투에서 남을 평가하고 시비함을 너희는 알아야 할 것이니라. 너희가 진정한 사랑으로서 남을 고쳐주고자 하며 단점을 다스려주고자 한다면 그와 같은 것을 내세워 그를 비평하고 평하는 말을 해서는 아니 됨이니라. 너희가 남을 비평하는 것은 모두 시기 질투요 그와 같은 마음을 버리지 못하는 것에서 이루어짐이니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은 시기와 질투가 있어서는 아니 되며 남의 단점을 보살펴주며 쓰다듬어 줄 수 있는 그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이며 장점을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갈 때 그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것이며 고칠 수 있는 것이니라.
너희가 모든 것을 베풀고 사랑을 나누며 살라는 것은 부족하고 어리석은 자, 그리고 실수하는 자를 용서하는 것, 그것이 다 사랑이고 베푸는 자이니라. 장점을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며 그걸 다스리고 스스로 깨우칠 수 있는 인내와 기다림이 소중함을 알아야 할 것이니라. 너희는 남에게 훈계할 때 가시돋친 말로써 훈계하는가? 그것은 훈계의 가르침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을 유발하며 상대방으로부터 더 삐뚤어진 길을 가게 하는 길이라 그리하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너희는 그와 같은 이치를 적용하지 못하고 사는가? 나의 성전에서 누구를 평하는 얘기, 누구를 나쁘다 하는 얘기, 남과 시시비비하는 얘기는 그것이 모두 사랑이 없으며 오로지 시기와 질투요 욕심에서 벗어나지 못했음이니, 너희 제자들은 각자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도록 그리하라. 모두가 등을 돌린다 해도 어렵고 힘든 자를 보호하는 것, 그를 보호해 줄 때 그 속에서 사랑을 느끼고 소중함을 느끼며 그리고 감사함을 느낌이니, 어렵고 힘들며 남들이 탓하는 자를 보호해 주는 것이 내가 가는 길이라는 것을 너는 보았을 것이니라. 모든 제자에게 그리 가르칠 것이니라. 내가 뭐라 하느냐? 남들에게 약하게 보이는 자, 그리고 실수를 많이 하는 자, 너희 앞에 용서받지 못할 짓을 하는 자, 그와 같은 자를 변호하고 보호해주며 다스려주고 감싸주는 그 속에서 사랑을 느끼며 그가 진정 사랑의 고마움에 눈물을 흘렸을 때 그는 이미 깨우친 사람이 되며 너희가 나의 복음을 전하는 그와 같은 역사를 함이니라. 너희가 남들을 나같이 사랑하며 남들을 너희 형제같이 사랑하며 선택된 나의 아들딸로서 나의 성전에와 같이 강론을 들으며 같이 공부하는 형제들을 사랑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진정 정령 진정한 사랑을 느낄 수 실천할 수 없는 자요, 또한 실천하지 아니하는 자들이며 시기와 질투로서 감싸져 있는 자임을 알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 편지는 남을 비평하는 것은 모두 시기와 질투의 마음에서 나타나는 것이며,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은 시기와 질투가 있어서는 아니 되며 상대방의 단점을 보살펴주며 쓰다듬어 줄 수 있는 마음으로 상대방의 장점을 칭찬해주고 격려해 줄 때 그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것이며 고칠 수 있는 것이라는 말씀으로, 모든 것을 베풀고 사랑을 나누며 살라는 것은 부족하고 어리석은 자, 그리고 실수하는 자를 용서하는 것, 그것이 다 사랑이고 베푸는 자이며 장점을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다스리고 스스로 깨우칠 수 있는 인내와 기다림의 소중함을 알아야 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특히 남에게 훈계할 때 가시돋친 말로서 훈계하지 말며 그 가시돋인 말로써 훈계하는 그것은 가르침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을 유발하며 상대방으로부터 더 삐뚤어진 길을 가게 하는 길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8276번째, 8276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